네, 안녕하세요. 주성하티비에서 솔직한 인터뷰 이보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두 번째 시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또 모시도록 했습니다. 한번 직접 본인 소개 들어보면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탈북파이터 장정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파이터라는 건 이게 싸우는 거죠.
네, 네, 네.
아, 나 이 싸우는 건 정말 싫어하는데 <laughs> 북한에서는 싸움 구경만 다녔었는데
아, 구경을 다니셨어요?
싸움만 나면 구경 다녔어요.
아, 싸움 구경이 재밌죠?
<laughs> 원래 재밌잖아.
네.
머리채 뜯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장마당에서 아줌마들끼리 저울대 들고 싸우고 막.
맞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이게 파이터 하게 되면 좀 특별한 거잖아요.
음, 네네.
또 탈북민들 속에서는 어떻게 또 파이터 생활을 하게 됐는지 좀 궁금해요.
어, 일단 북한에서도 운동을 하고 싶었는데 되게 경제적인 환경이 안 좋다 보니까 되게, 음, 되게 어린 친구들과 놀 때도 되게 거칠게 놀았어요.
음.
그러면서 아, 나도 좀 운동을 전문적으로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되게 마음속으로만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는 할 수가 없었거든요.
음.
그러다가 제가 탈북을 해서 중국에서 삼, 사 년 동안 살면서도 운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또 한국에 와서 비로소 저의 꿈을 이루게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북한에서부터 원래 좀 운동신경이나 이런 게 있었네요?
어, 제 별명이 북한에서 우량종이었습니다.
우량종?
네, 되게 덩치가 좀 크고 학급에서도 키가 제일 큰 편이어서 어 되게 넌 종자가 되게 유별나다.
응.
북한 사람들이 되게 말을 걸치게 하잖아요. 그래서 우량종, 우량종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오. 아, 저 우량종이라면 나 아까 진짜 들어오는데, 오, 북한 사람 맞나?
음,
이런 <laughs> 이미지를 받았거든요. 이게, 어, 너무 잘생겼는데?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랬거든요, 내가. <laughs> 진짜 우량종 소리가 나올 만한데, 북한에서 그렇게 격투기를 하셨었다고, 그 운동 체질이 있으셨다고 해도, 저도 오늘 제가 의상도 이렇게 계속 후드티를 <laughs> 입어봤는데, 운동선수가 온다니까. 근데 저는 무용을 했거든요.
아, 무용.
음, 근데 북한에서는 사실 그런 하고 싶고 뭐 하고 싶어도 못했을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근데 그러면 북한에 있을 때 그 가정 환경이나 이런 걸 그래도 취미가 있었으니까 좀 하고 싶었던 의지라도 있었을 텐데.
근데 뭐 하고 싶어도 뭐 아시겠지만 이게 가상 환경이 먹고 사는 게 걱정이어서 내일 뭐 먹지가 걱정인데 언제 저의 꿈을 위해서 뭐 뭔가를 시켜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되게 말도 안 되는 상황이어서 꿈을 꿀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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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그렇게 됐네요. 그러면 학교 때 그러면 학교장? 여기를 말하면 일진들을 거스르는 옆에 이렇게 어깨에다 딱 끼고 다니는 그런.
아, 뭐 그런 건 아니었는데 저를 괴롭히는 친구는 한 명도 없었어요.
그게 짱 아니에요?
나 짱인가요?
<laughs> 왜 한국에 보게 되면 야 일로 와 딱 했다 이 여기 짱이야 이러고 어깨 딱 겹고 돈 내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부끄럽네요.
그 왜 돈 뜯어보셨어요? 북한에서도?
어, 돈 뜯을 게 없어요. 애들이 다 거지여가지고 돈이 없습니다.
<laughs> 나도 없는데 아무리 짱이어도 나도 없는데 뜯을래도 없어.
네,
아, 그 왜 북한 애들이 가방에다가 간식으로 까마치 어, 막 무철에는 김장철에는 가방에다 막 묵기를 넣어갖고 오잖아요.
네, 돈이 없어요. 까마치를 이렇게 누렁, 누렁지를 이렇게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맞아요. 오이 먹고 막 그러죠.
어, 그 묵기 막 빼서 묵기 내놔! 하고 묵기 해놓고 묵기 껍질 갖다가 또 <laughs> 볼펜 뒤에다 놓고 빵 싸가지고 또 그거 괴롭히고.
맞습니다.
많이 해봤죠?
아, 많이 해봤죠.
어, 근데 얼굴은 이렇게 <laughs> 너무 잘생기셨는데 많이 해봤을 것 같아요. 근데 남자만 아니라 여자도 <laughs> 저도 많이 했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뭐 특별하게 또 특별하지 않죠. 우리 탈북민들이 늘 하는 이야기인데 어떻게 또 탈북을 하게 됐는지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우리 파이터 우리 장정혁 씨 이야기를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정혁 씨가 거기서 북한에서부터 운동의 꿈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루지도 못했지만 또 이렇게 오게 됐는데, 탈북을 하게 된 계기라든가 또 어떤 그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어떻게 탈북을 하게 됐을까요?
어, 일단은 제가 탈북하게 된 이유는 뭐 대부분 탈북하시는 분들의 그런 상황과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음.
일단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고 저희 집이 가족들이 되게 많았어요.
음.
한 여덟 명이 계셨는데 그 남은 분들한테 좀 입을 덜어주는 게 그분들한테 도와주는 길이어서 그래서 엄마랑 저는 탈북함으로써 남은 분들이 좀 더 편하게 살 수 있게 좀 더 입을 덜어주는 게 그분들에게 좀 현실적인 삶에 도움이 되는 거죠.
<gasps> 아이고. 음. 그치. 그치. 음. 그게 북한에 그런 말 있죠. 어, 돈 버는 사람 하나 들으는 것보다 어, 입을 덜어라, 내보내라.
아, 그게 진짜 여기 분들은 공감 못 하시겠지만 큰 겁니다, 진짜로.
음, 그쵸. 그래서 막 먹고 살기 힘들어도 막 결혼식을 못 하더라도 막 내보내고 이랬었는데, 여덟 식구면 엄청 대가족이셨는데 그 대가족에서 어떻게 어머님만, 어머님과 정혁 씨만 빠져나오게 됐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엄청 대가족이었습니다.
왜냐면 부모님이 계시, 아버님이 계시고 뭐 형제분이 어떻게 되시는지 실례가 안 돼도 여쭤보면 될까요?
음. 아, 저는 아빠는 얼굴 본 적이 없고요. 어, 제가 육 개월 만에 어머니랑 뭐 사적인 이유로 이혼하셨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집에서 살다 보니까 또 식구가 많았었어요.
아, 아,
근데 어머니가 탈북하시기 몇 년 전에 중국으로 또 탈북하셨다가 잡히셔가지고 삼 년 동안 깜빵 생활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되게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그리고 출소하셔가지고 또 다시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는데 경제적인 게 회복이 안 되는 거죠.
아,
그래가지고 저랑 어머니가 다시 재탈북하게 된 겁니다.
아, 그러면 어머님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북한의 그 고난의 행군 시기, 먹고 살기 힘들어서 두 입을 떼어내서 나왔는데도 힘드니까 중국에 갔다가 잡혀서 감옥 생활까지 하시고 나와서 봤더니 또 형편이 안 되니까, 그럼 어머님이 그때 재탈북을 하실 때 정혁 씨의 손을 잡고 함께 탈북을 하신 거네요.
네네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렇게 돼서 이렇게 탈북의 길을 오시게 되네요. 그러면 북한에서 언제 그러면 나오셨죠?
제가 탈북한 때는 이천구 년이었습니다.
아, 그러면 학생 때 나오셨.
근데 그때가 제가 열세 살쯤 됐던 것 같은데, 어, 만약에 오늘 탈북한다고 하면, 아, 내일 탈북한다고 하면, 오늘 저녁까지 담임 선생님 옥수수 농사 짓는 거 도와드리다가, 준비도 안 됐는데 갑자기 어디 간다고 해서, 어?
음.
어디지라고 했는데 갑자기 탈북하는 길이었죠.
절대 안 알려주죠, 어머니가.
네. 왜냐면 제가 어리니까 혹시 실수라도 하면 그게 큰일 나니까.
음. 그쵸. 음. 북한에서는 왜 어린이, 어린애들과 어른들에게는 절대 비밀을 누설하고, 누가 와서 툭 치고, 야, 누구한테서 소식 왔니? 어른들 보고는, 어, 딸내미한테서 소식 왔어요. 이렇게 하면 훌 얘기해버리면 안 되니까 이제 안 알려주죠.
맞아요, 맞아요.
절대 얘기 안 하죠. 자, 그러면 그렇게 돼서 어머님의 손을 잡고 중국으로 와서 바로 한국으로 오게 되신 거예요?
어, 처음엔 한국에 올 생각은 없었고요.
음.
중국에서 정착하려고 했었어요.
아, 음.
그래서 티비에서랑 보면 중국이 엄청 잘 사는 모습만 그려져가지고, 아, 중국만 가면 모든 게 다 풀린다.
음, 음.
되게 천국 같은 세상이 우리 앞에 있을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아가지고, 예, 대한민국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중, 북한에서 볼 때 중국은 알록달록 빨갛고 파랗고 노랗고 막 우리 북한에서 볼 때는 너무 잘 사는 동네 중에 하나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물론 중국 양말 한 번 신으면 빵꾸 빵 나고 어디 보면 여기 터지고 저기 터지고 하긴 했지만 그래도 우리에게는 우상 이렇게 너무 경제적으로 볼 때는 큰 나라였던 거라서 중국 가게 되면 큰 게 돼 보였을 텐데, 자, 중국에 그렇게 넘어왔는데 그러면 어머님이 일단 재탈북을 하셨었으니까 그래도 중국에 좀 선이라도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 일단 선은 없었고요.
네.
탈북하셔가지고 어머니가 잡히셔서 그 선과의 그런 연결이 다 끊어져가지고 뭐 대부분 탈북민들이 겪는 것처럼 되게 팔려다녔어요.
아,
근데 엄마랑 제가요.
어머님이랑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뭐 팔려간다는 얘기가 좀 이상할 수 있지만 잘 팔려갈 수 있거든요.
아,
저희 어머니는 이 덩치 큰 제가 있으니까 되게 좀 안 좋은 곳으로 팔려 다니셨거든요.
음.
저랑 같이. 그러면서 정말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어머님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신매매라고 하잖아요.
네, 인신매매죠.
그러니까 이게 선을 제대로 잡지 못하고 중국에 뭐 딱한, 뭐 그래도 어느 정도의 연고지도 없다 보면 대부분이 이제 북한 여성들이 많이 이제 팔려가고 이제 브로커들이 팔아, 팔아먹고 막 이런 경우가 많았었죠. 그래서 그런 아픔들을 갖고 있는 탈북민들이 많은데, 열세 살이라는 아들을 데리고 중국에 가서 그렇게 팔려다닌 거는 사, 어, 그 쉽지 않고, 왜냐면 대부분 이렇게 떨어지거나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어머님 옆에 이렇게 딱, 어, 붙어 계셨네요.
아, 전 정말 딱 붙어있고 싶었지만 또 브로커 입장에서는 어머니를 따로 팔면 좀 더 많은 돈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왜냐면 혹이거든, 정혁 씨 같은 경우는.
근데, 근데 중국에선 제가 그냥 골칫거리였거든요.
음.
그래서 어머니랑 저를 따로따로 팔려고 했었거든요. 심지어 또 저랑 엄마가 실제로 떨어져가지고 저는 저대로 팔리고 또 어머니는 어머니도 팔리려고 했는데 한 이, 삼 일 동안 떨어져 있었거든요.
음. 음. 하, 이렇게 어머니하고 헤어져서?
네네, 저도 기다리고 있었고 팔려가려고, 어머니도 어머니 나름대로 또 팔려가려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어머니가 브로커한테 정말 정말 손과 발이 닳도록 부탁하셔가지고 도저히 떨어지면 안 된다.
아.
난 정말 안 좋은 곳에 팔려가도 좋으니까 아들과 함께 가겠다라고 정말 부탁을 하셔가지고 다행히 브로커가 마음을 돌리셔서 다시 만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면 실제로 어머님이랑 이렇게 갈라져서
네네, 중국 땅에서 한 삼 일 떨어져 있었는데 와, 그때 정말 잠도 못 자고 정말 슬프더라고요.
그때 나이가 열세 살이면 아, 아, 이게 상상만 해도 정말 아, 눈물 날 것 같은데, 나는 이게 여자들은 또 팔려간다고 했는데 남자 열세 살짜리 남자애를 어디다가 왜 어떻게 팔지?
네. 어, 지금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는 그냥 뭐 좋은데 뭐 팔아준다고 얘기했는데 좋은 데는 다 구라였고요. 지금 생각하면 뭐 인신매매 아니면 뭐 안 좋게 얘기하면 되게 장기 쪽으로도 팔려갈 수 있었고, 아니면 어디 뭐 노예 같은 식으로, 네, 그런 노예 계약 같은 데로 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겠지. 막 어디 막 시골 같은데.
네, 평생 일만 시키고 그냥 북한 말로 모슴이죠.
음. 아, 정말 어머니하고 진짜 생이별을 할 수도 있었을 텐데.
네, 그때 헤어졌으면 아마 지금도 만나지 못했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엄마의 힘, 엄마의 그 사랑이 이런 데서 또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 정말 어디로 갈지도 모르지만 내가 굳이 좋은 데 못 가더라도 그 자식을, 그 정말 덩치만한 자식을 그래도 데리고 가겠다고.
음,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래서 어머님하고 같이 또, 또 팔려 가셨겠 곳은 어떤 곳에 갔어요?
어, 일단은 뭐 예상하시겠지만 제가 있다 보니까 다른 저희 기수가 몇 명 있었거든요, 여자분들이.
음,
음. 근데 그분들은 나름 본인들이 만족하는 곳으로 팔려갔지만
음.
저랑 어머니는 정말 안 좋은 곳으로 이리 팔려갔다 저리 팔려갔다 하시면서 엄청 고생을 많이 하고 또, 네, 또 중국인들한테 또 폭행도 많이 당하고 그런 힘든 속에서 한 삼 년을 살다 보니까 아, 여기선 도저히 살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죠.
아, 계속 왔다 갔다.
아, 그러니까 그것도 팔려 가서도 그렇게 있은 게 아니라 계속 이렇게.
네네네, 맞습니다. 맨날 중국 사람들과 싸워야 되고 그 사람들이 저희를 폭행하고 그냥 이유가 없어요. 북한에서 왔다는 이유로 그런 식으로 대했던 것 같습니다.
음. 자기들 승질나면 때리고, 어, 그럼 또 아들내미 옆에 있으니까 또 때렸을 거고, 마음에 안 든다고 때리고.
그냥 화풀이 대상인 거죠. 맞습니다. 그냥 제가 그냥 죽일 놈이죠.
아, 아, 어쩐지. 자, 그렇게 그러면 계시다가 탈북을 하게 된 게 그래도 브로커를 어떻게 한국 오는 선을 잡았었나 봐요.
네, 맞습니다.
음.
어떻게 다행히 잡아가지고 어, 솔직히 어머니 혼자는 중국에서 사시면서 어, 물론 지금 대한민국보다는 여러 가지로 불편하겠지만 나름 괜찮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음,
근데 저 때문에 거기선 제가 미래가 없고 또 이 공부도 안 되니까 그래서 저 때문에 다시 또 대한민국으로 탈북하신 것, 재탈북하신 것 같아요.
음, 그치. 아, 고생했어.
음, 아닙니다.
아유, 어린 나이에 저도 이십 대 중반에 오긴 했는데 그 고난, 우리, 우리 세대 때부터 이제 고난의 행군 세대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음,
미공급 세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말 먹고 살고 진짜 굶는 것도 진짜 서러워 죽겠는데 이렇게 고향 땅을 떠나서 남의 나라 땅에 가서 이렇게 팔려 다니는데 그 여자로서 또 어머님은 어, 이게 아, 저는 이제 그런 걸 다, 다행히 이제 그런 일이 없지 오긴 했는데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또 마음이 아픈데 또 그 자식을 둔 이제 부모로서 그 자식 때문에 자신을 내려놓고 이제 했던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을지 정말 가슴이 미어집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한국에 그렇게 오게 됐는데 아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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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한 것 중에 큰 감사하게 돼 생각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에 오는 거였을 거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한국에 딱 오게 됐을 때 그때 그 기분과 그때 엄마와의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한국에 오는 길을 밟으셨어요?
어, 일단 탈북하는 루트 중에도 태국에서 저희가 몇 달을 있어야 되거든요.
아,
근데 태국에서 저희 그 순번을 기다리는데 일단 저희가 탈북 저희가 비행기 타는 그 시간이 왔어요. 그래서 태국 공항으로 같이 어머니랑 같이 저희 기수들이랑 비행기를 타는데 너무 그 자체만으로도 진짜 황홀했었고요.
음.
북한에서 티비에서만 보던 비행기를 어, 내가 실제로 타본다니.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같은 기수 어른들도 다 설레하더라고요.
대한민국은 탈북민들이 다 그래요. <laughs> 비행기 탈 때 다 그 기분 설레.
맞아요.
왜냐면 북한에서는 비행기 뜬 거 못 보지 못한 친구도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못 봤습니다.